팔 번 나머지 정리 응용 문제인데 특이한 거는 이천이십사의 삼승을 요걸로 나눴을 때 몫을 A라고 하고 나머지를 B라 해서 A 빼기 B를 구하시오. 이게 좀 특이한 거는 그동안 우리가 나머지만 구하는 문제가 주어졌는데 숫자 응용 문제에서는 몫을 구하는 게 좀 특이한 거지. 그래도 구하는 건 똑같아. 이천이십사를 X라고 치환을 하면 X의 삼승은 X, X 마이너스 일, 몫은 큐엑스 문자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 나누는 게 몇 차니까 이 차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평소 하던 대로 하는 거지. 그럼 이제 여기가 영이 되는 거 영하고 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보면 이쪽은 영, 여기는 다 사라지고 여기가 영 되면 b는 영이라고 되는 거고, x에다 이번에 일 대입하면 여긴 일, 여긴 또 다 사라지고 여긴 a 더하기 b 때문에 b가 영이니까 a는 일이 되지. 그래서 나머지가 뭐가 되는 거냐면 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x란 얘기는 이천이십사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나머지는 요거 b는 이천이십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몫을 구해야 되는데 저 문자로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 x를 이쪽으로 넘겨. x 삼승 빼기 x가 될 것이고 얘는 인수분해하면 x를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얘는 x에 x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x 더하기 일이니까 요식하고 요식을 비교하면 될 거 아니야. 얘가 이렇게 넘어간 거니까. 그러면 x, x 마이너스 이렇게 있으니까 큐엑스에 해당되는 게 x 더하기 일이구나. 아, 그래서 몫이 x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 이천사 더하기 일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이천이십오가 되는 거지. 여기서 이천이십사를 빼니까 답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네. 조금 특이한 문제네. 음.